아, 안녕하세요. 아, 네, 아, 안녕하세요. 아, 19학번이세요? 유아, 안녕하세요. 공부하는 황승의 황승입니다. 네, 이제 슬슬 대학을 합격해서 21학번 새내기가 된 학생들이 많이 있을 텐데요. 보통 이맘때면 수시에 합격한 학생들은 학과 단톡에 초대가 되기도 하고 뭔가 대학생활을 시작하려는 활동들을 하나하나 할 텐데요. 그 중에서도 바로 대학생활의 본격적인 시작이라고 할 수 있는 오티, 바로 오리엔테이션인데요. 보통 2월 초중순에 OT들을 많이 진행을 합니다. 하지만 올해도 아쉽게도 아직 코로나가 남아있는 상황이라 대면 OT보다는 비대면 OT로 진행될 확률이 매우 높은데요. 그래서 오늘 영상은 제가 경험했던 마지막 대면 오티 썰을 풀어보려 합니다. 그럼 시작합니다. 두둥탁. 일단 연세대학교의 오티 같은 경우에는 원래 2박 3일로 진행이 됐었습니다. 하루는 중앙 OT라고 해서 학교 전체 오티, 또 하루는 단과대 오티, 마지막 하루는 과 오티, 이렇게 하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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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일로 구성이 됩니다. 처음에 이제 딱 오티 참석합니다 이렇게 신청하고 학교로 오라 해서 이렇게 갔어요. 아니 건물 어디로 오라 하는데 모르겠는 거예요. 그래서 길도 엄청 헤매고 막 지도 보면서 겨우겨우 찾아가가지고 문을 이렇게 쓱 열었는데, 저 솔직히 문 열기 전에 한 5분 정도 복도에서 계속 왔다 갔다 했어요. 아, 그 문 여는 게 뭐라고, 왠지 안에 들어가면 막 선배들이 되게 무서울 것 같고 아는 사람 아무도 없고 아 막 어색할 것 같고 두렵고 막 이래가지고 그 문을 못 열겠더라고요. 그래도 이제 겨우겨우 문을 탁 열고 들어가는데 그때 그 분위기는 정말 싹합니다. 정말 조용하죠. 그 어색한 공기가 그 큰 강의실을 가득 메우는데 스크린에 뭐 이렇게 조 편성된 이름이 있었어요. 그래서 전 5조였는데 이제 5조 자리에 가가지고 이렇게 앉았어요. 그랬더니 18학번 선배 이렇게 두 명이 싹 앉아 있었거든요. 근데 이제 제가 처음 갔는데 막 아, 안녕하세요 막 이러면서 말 걸고 <laughs> 막 그럴 수는 없어가지고 탁 이렇게 있었죠. 그냥 거의 미어캣이었죠. 그냥 막 이러고 가만히 있었죠. 근데 이제 앉아있는 18학번 선배가 아, 안녕하세요. 아, 네, 아, 안녕하세요. 아, 19학번이세요? 아, 네, 19학번이에요. 입학 축하해요. 아, 감사합니다. 저희 다 편한 분위기니까 선배라고 어렵게 생각하지 마세요. 아, 네네. 그냥 이런 가벼운 인사말 나누고 그 어색한 분위기를 깨기 위해 하는 국룰 질문들 있죠. 아, 혹시 몇 년생이세요? 아, 저 99년생인데. 저도 99년생인데. 그럼 재수하셨어요? 아, 네. 재수는 어디서 하셨어요? 아, 저 강남대성에서 했는데. 혹시 기숙? 이렇게 나이도 물어보고 혹시 어디서 오셨어요? 아, 저는 경북 포항에서 왔는데. 아, 저는 광주에서 왔어요. 아, 그러시구나. 저는 울산에서 왔는데. 같은 경상도네요. 포항과 울산? 사실 뭐 <laughs> 그렇게 공통점은 없지만 그때가 되면 같은 경상도인 것만으로도 엄청난 공통분모가 됩니다. 그래서 저도 저희 조에 있는 선배들이랑 이렇게 인사를 나눴는데 거기에 18학번 99년생이 있었어요. 그래서 저랑 동갑이니까 그 친구가 말 놓자 편하게 지내자 이렇게 말을 했는데 그 친구가 약간 무섭게 생겼었어요. 절대로 저랑 동갑일 거라고는 생각을 안 했는데, 물론 지금은 그 친구랑 정말 친한 사이가 되었는데 저 그 친구한테 말 놓는데 3일 걸렸어요. OT가 3일인데 마지막 날 겨우 말을 놨어요. 뭐 이건 하나의 해프닝입니다. 그렇게 막 어색한 인사를 주고받고 가만히 있었어요. 뭐 그렇게 인사 나눴다고 친해질 리가 없잖아요. 근데 제가 OT 했을 때 그러고 나서 첫 순서가 점심시간이었어요. 하, 와, 어색해 죽겠는데 같이 밥을 먹으래요. 와, 이렇게 도시락이 막 오는데 아 진짜 밥이 입으로 넘어가는지 코로 넘어가는지 먹고는 있는데 막 막 옆에 또 막 모르는 선배 이렇게 앉으셔가지고 아 반가워요, 잘 지내봐요, 아 네 감사합니다 이러는데 막 그 있잖아요, 막 <laughs> 그럴 수 있는데 제가 갔을 때는 첫째 날이 중앙 OT였어요. 전체 오티. 연세대학교는 중앙 오티 하면 가장 유명한 게 응원 OT입니다. 아카라카! 응원단이 직접 나와서 응원가 하나하나를 가르쳐주면서 선배, 동기들과 함께 같이 응원을 배우는 시간을 가지는데요. 뭐 어깨 동무도 해야 되고 손을 잡는 것도 있고 하이파이브를 하는 동작도 있고 이렇게 물어보기도 하면서 조금씩 대화를 할 수 있는 기회가 있었어요. 뭐 그렇게 첫째 날 마무리하고 이제 둘째 날부터는 과나 단과대에 대한 소개를 많이 듣게 됩니다. 뭐 우리 과는 이러한 동아리가 있고요, 뭐 이런 학회도 있고요, 막 이런 얘기들 막 듣고요. 그러면서 아, 난 저 동아리 들어가면 재밌겠다 해서 저도 저희 과에 있는 밴드 동아리도 들어갔고 축구 동아리도 들어갔고 학회도 들어가서 이것저것 과 활동 정말 많이 열심히 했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중간중간에 게임을 하는데 여기서 OT의 별미가 나옵니다. 바로 엑스맨입니다. 엑스맨이 뭐냐? 바로 학교를 이미 다니고 있는 선배가 새내기인 척 연기를 해서 진짜 새내기와 선배 간의 오작교 역할을 해주는 아주 좋은 역할입니다. 물론 새내기 학생들을 조금 속이는 것도 맞지만 좀 분위기를 유하게 만들어주기 위해서 그런 장치들이 적당한 범위 안에서 존재하면 굉장히 좋더라고요. 저희 때도 제 앞에 앉은 여자애가 자기가 19학번이래요. 새내기래요. 근데 99년생 저랑 동갑이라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되게 막 친하게 인사하고 뭐 동기인데 잘 지내자 이러면서 막 뭐 같이 팀전 게임 있으면 막 열심히 하고 막 이랬어요. 근데 뭐 이렇게 학교 막 지도 보면서 돌아다니면서 하는 게임이 있었거든요. 근데 이게 새내기들이니까 당연히 길을 헤맬 거 아니에요. 뭐 건물 이름 봐도 어딘지도 잘 모르고 이러면서 막 헤매는데 유독 그 친구가 길을 너무 잘 찾는 거예요. 얘들아 이쪽으로 가면 있을 것 같은데 저쪽으로 가면 있을 것 같은데 막 이러면서 막 자기가 길을 안내하는데 진짜 길 잘한다, 되게 지도를 잘 보나 보다 이렇게만 생각하고 있었어요. 근데 이제 어딜 가서 게임을 하려고 하는데 거기에 게임 진행하는 선배가 두 분 계셨거든요. 근데 갑자기 그 친구가 아 선배님 혹시 게임 진행 두 명이서 부족하지 않으세요? 제가 도와드릴게요 이러더니 갑자기 패딩을 확 벗었는데 그 안에 과잠이 나오는 거예요. 어? 뭐야? 알고 봤더니 18학번이었던 친구가 19학번인 척 저희 조에 스무스하게 녹아들어가 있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전 재수를 했다 보니까 18학번 99년생들이랑 친구를 맺다 보니까 더 의심하지 않았던 것 같아요. 와, 그래서 그게 공개됐을 때 약간의 배신감? 엄청난 놀라움? 막 그런 건 있었는데 아, 이게 대학이구나 싶더라고요. 정말 재밌었어요. 그리고 대망의 OT의 하이라이트라고 할 수 있죠. 바로 뒤풀이 자리입니다. 네, 뭐 예상하시겠지만 정말 부어라 비워라 부어라 비워라입니다. 뭐 이제 20살 된 학생들이 대부분이고 뭐 재수를 했다 해도 술을 제대로 먹어본 적이 없는 학생들이 대부분이다 보니까 그때는 주량을 제대로 몰라요. 그러니까 주는 대로 마시는 거예요. 주는 대로 마시고 게임하다가 마시고 뭐 지면 마시고 걸리면 마시고 막 이러다가 이제 취하면 신나고 막 이렇게 되는 거예요.
단 예전같이 술을 이렇게 억지로 먹이는 강권 문화는 거의 사라졌습니다. 특히 제가 다니고 있는 연세대학교 교육학과는 그런 거 0.1도 없습니다. 그래서 막 그렇게 술도 먹으면서 뭐 말도 놓자 이런 얘기가 나오고 번호 교환도 하고 뒤풀이를 하면서 정말 친해지게 됩니다. 그리고 뒤풀이는 밤을 샜죠. 1차를 고깃집을 갔는데 정말 맛있게 고기 구워 먹으면서 거기서 한 소주 몇 병 해요. 그리고 2차로 이제 술집으로 옮깁니다. 저희 때는 신촌의 향꽃이라는 술집으로 2차를 갔었는데 거기서 또 열심히 뭐 소주, 맥주, 막걸리 구분 안 하고 막 먹습니다. 그리고 에피소드가 있었는데 사실 선배님들은 2차까지만 예상을 했던 거예요. 그래서 2차가 대충 마무리 될 쯤에 이제 막차 타고 가세요 막 이런 얘기가 나왔어요. 근데 저희 19학번 새내기들이 너무 막 텐션이 높고 이렇게 노는 게 신나다 보니까 가기 싫어요 이렇게 된 거예요. 그래서 급하게 선배가 막 뛰어가가지고 노래방 방 큰 거 하나 빌려가지고 아 여러분 3차 가실 분들 저기로 갈게요 막 이러면서 막 급하게 섭외했던 막 그런 기억이 있네요. 노래방에서 새벽 4시까지 있다가 나와가지고 24시간 해장국집 가가지고 에 이러면서 막 너네가 진정한 승자다 이러면서 막 먹고 막 새벽 5시라고 손 이렇게 O자 해가지고 사진 찍고 막 그랬었는데 아 정말 비몽사몽이었지만 진짜 너무 재밌었어요. 공부하는 황승. 네, 오늘 영상은 제가 경험했던 19학번 오티 썰을 풀었는데요. 작년 올해까지 20학번 21학번 학생들은 제대로 된 OT를 아예 경험하지 못하거나 온라인으로 진행하게 될 확률이 매우 높을 것 같아서 저 또한 매우 안타까움을 느끼고 있습니다. 물론 여러분들이 예전부터 꿈꿨던 대학생활의 OT를 경험하기는 조금 힘들겠지만 그래도 1920 선배들이 나름 최선을 다해서 21학번 새내기들을 위한 OT를 준비하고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기대감 가지고 만약에 OT 공지 같은 거 뜨면은 되도록이면 꼭 참석해보세요. 저는 대학생활을 시작하는 첫걸음으로서 강력하게 추천합니다. 그리고 혹시 연세대학교나 연세대학교 교육학과를 오는 학생들이 있다면 어떠한 기회로든 마주치게 된다면 아는 척 해주세요. 제가 맛있는 밥 한 끼 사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